하나, 둘, 셋.
네. 안녕하세요. 저는 도하영이고요.
저는 도연우입니다.
어떻게 지냈어요? 뭐, 뭐하고 지냈어요?
학교 다니면서
힘, 참 힘들어요.
참 힘들어요.
연우 오늘 참 시험 봤잖아. 어땠어?
나쁘진 않았어요. 근데 제가 제일 자랑스러웠던 거는 진짜 어려웠던 문제를 푼 거였어요.
어. 오.
X 좌표를 맞춰라 뭐 이런 거였어요.
어, 어, 왜?
저 물 마시고.
물 마시고 싶어? 아빠 갖다 줄게.
네.
그리고 하영이는?
전 친한 친구가 많아서 놀자고 많이 받아요.
음. 너희들은 뭐하고 노니?
좀비놀이 아니면 고양이놀이.
어? 아니 구슬치기, 고무줄놀이 이런 거 아니고 좀비놀이, 고양이놀이를 해?
내 친구 한 명이 좀비를 하고 좀비한테 물리면 좀비가 되는 거예요.
그럼 하영이는 좀비가 된 적 있어?
아니요.
왜 한 번도 없어?
제가 너무 좀비가 있는데 안 뛰어봤어요.
자, 그러면 집에 왔으니까 좀비 게임 말고 아, 아빠랑도 게임하자.
네. 어, 좋아요.
게임 이름은?
게임 이름은?
뭐예요?
바로
밸런스 게임.
아, 밸런스.
강아지, 고양이. 하나, 둘, 셋.
고양이!
강아지!
둘이 달라. 연우는 왜 강아지?
오동통통하고 똘망똘망해서 귀여워.
어.
고양이는 귀엽고 소리가 작아서 키우기도 쉬워요.
평생 양치질 안 하기, 평생 샤워 안 하기. 하나, 둘, 셋.
평생 양치질 않.
평생 양치하지 나 샤워.
너 왜 오빠 따라해? 어, 넌 샤워? 넌 그럼 양치질을 더 하.
아니야, 양치. 둘 다 할래.
아, 둘 다 하는 건 없어. 밸런스 게임은 하나만 골라야 돼. 양치질 안 하기, 샤워 안 하기. 이렇게.
아니 근데 전 둘 다 하는 이유가 이빨 안 닦으면 이빨이 썩고 샤워를 안 하면 더럽잖아요.
어. 그래서 둘 다 해야겠어? 그래. 그래, 하영이 둘 다 하는 걸로 하자. 짜장면, 짬뽕. 하나, 둘, 셋.
짜장면!
하영이야, 너 짬뽕 안 매워?
얘 먹지도 않았어요. 먹어본 적도 없어요.
짬뽕, 근데 왜 짬뽕을 골랐어?
아, 어른들만 먹으면.
자, 아, 요것도 어렵다. 김치찌개랑 된장찌개. 하나, 둘, 셋.
된장찌개!
김치찌개!
<laughs> 인 되게 안 맞는다. 아이스크림 대 과자. 하나, 둘, 셋.
과자!
오, 이거는 맞았어. 콜라 대 사이다. 하나, 둘, 셋.
사이다!
자, 떡볶이 대 햄버거. 하나, 둘, 셋.
햄버거!
햄버거!
오, 둘이 점점 맞아 들어가고 있어. 마지막 질문. 피자 대 치킨. 하나, 둘, 셋.
피자!
우와. 왜 피자가 나을까?
채소나 고기나 요런 게 다 들어가 있잖아요.
음, 음, 음. 하영이는?
피자는 치즈가 있잖아요. 전 치즈를 좋아해요.
아, 치즈를 좋아해서.
네.
하영이 지난번에 피자를 만들어서도 먹었었잖아. 그만큼 피자를 참 좋아하는데, 우리 이번에 뭐 광고 찍었지?
피자가.
그렇지. 아빠가 보여줄까?
네.
네.
이거 진짜 깜짝 놀랄걸?
피자가 있어요?
어, 오빠도 보지 마.
빨리 빨리.
아, 내가 오빠 막아줘.
하나, 둘, 셋! 거기 박스에 특이한 점을 발견해봐.
어?
도장?
우리가 있어요.
대박인 게 두 가지 맛이 한 번에 있는 거예요. Sweet corn and cheese라고 적혀있고 여긴 tomato and pepperoni.
아. 먹을래 지금?
네.
네, 당연하죠. 지금 먹고 싶어요.
와.
뭐야? 뭐야 근데 이게?
아, 안녕하세요. 저 여기 있어요. 이것 때문에 안 보이는 거예요.
엄마 인사해.
엄마, 오늘부터 고생해요.
빨리 먹고 싶어. 네.
기계에다가 그냥 넣고 시작 누르고 풀무원 피자 시작. 구 분하고 백팔십 도로 자기가 알아서 나오네.
저거 사이즈가 커가지고 도가니 굽기 딱 좋겠어.
배달입니다. 아, 빨리 먹고 싶다요.
야, 이거야.
와.
우와, 대박.
멋져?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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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바로 가져가 그냥.
오, 소리. 에이에스엠알. 우와.
못 먹겠어.
아, 왜?
너무 맛있어. 말이 안 돼.
어?
고급 레스토랑 가서 고급 크루아상 먹는 느낌.
진짜? 근데 이거는 빵이 서른여섯 겹이래, 그게. 서른여섯 겹이라 그래서 더 바삭바삭한 거예요.
근데 그게 그게 중요한 건 아닌데 이거 너무 맛있는데 맛있다.
천재가 만든 발명품.
그럼 풀무원 직원이 천재란 얘기네? 어, 잠깐만. 웬일로 하영이가 오빠보다 먹는 속도가 빨라? 어, 진짜 맛있나 본데? 하영이 다 먹었어, 한 조각. 어, 진짜 맛있나 보다, 니네.
아빠 맛있다.
치즈도 안 좋은 치즈가 있는데 이거는
네.
아빠 빨리 먹어봐.
완... 어, 알았어. 이거는 완전 자연 치즈야. 그리고 그 빵 엣지 부분이 완전 식물성이라서 맛도 깔끔하고, 이거는 이제 엄마가 저녁에 맥주 마실 때 안주로 먹으면 딱이다. 지금 두 조각도 다 먹어가는 거야?
억지로 먹는 거 아니에요.
<laughs> 우리 지난번에 치킨 먹방 찍을 때 끝날 때 어떻게 외쳤지?
치킨은!
달려!
오늘은 뭐라고 외치면서 끝낼까?
피자는
하나, 둘, 셋!
풀무원 피자는 천재다!
피자 완성.
여기!
게.